상필. 어, bonjour.
그 구상필입니다. 에, 부산에요 에, 태어났습니다. 네 살 때 벨기에 가족에게 입양세, 입양됐습니다. 여기서 친가족을 찾으러 왔습니다. 한국을 말할, 말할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음, 괜찮습니다. 어서 오세요.
제가 그러면 이거 잠깐만 볼게. 올라오스.
두서, 두서 요 할아버지 계시잖아요.
네네.
여기 자녀가 연애, 중에, 요, 요 칸에 쭉 가면 나옵니다.
음, 네.
이렇게, 어?
장애.
장애, 어, 요렇게 아들이 셋이, 어, 아들 셋, 딸 둘이, 하나, 둘, 딸 둘이, 요렇게 나오고.
아, 이게 쭉 그 자녀들이신 거죠? 아, 아, 네네.
그 다음에 와이프가 누구까지 다 나오거든요. 음. 이제, 요 학생인인데, 이 석필인테 시집을 갔다고, 이렇게, 음, 다 나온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호수 할아버지는 자녀가 정혜, 석해, 어, 정혜 하나네.
네.
그럼 연수 할아버지는 석해, 석해 원해.
아,
그다음에 찬서 할아버지는 이렇게. 이 조직이가 이걸 설명. 또 이제,
여기 뭐 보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
예?
여기 뭐.
여기는 이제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아.
우리 이제 일세조 존자 유자. 여기 할아버지 여기,
아, 아, 어, 주자, 존자, 유자 다 들어있어요?
예, 여기 시조공, 어, 어, 시조공 제일 처음에 이제 사성받은 시조공.
오, 시조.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시, 시조모가, 어, 주씨, 음, 중국 팔학자 중에 한 분이, 어, 그 따님, 어, 여기 시조비는 신안주씨, 송나라, 한림학사 중에서 청계공, 어, 이자, 잠자, 공자 따는 게 시조모가 제일 처음.
음, 음, 음,
여기 이제 전남 화순 환천에 있어요. 매년 어, 음력 삼월 일일이 돼 전국의 부가들이 다 여기서 와갖고 제를 보십니다.
아, 여기요.
그 이름이 영모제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존자 일 세 아닙니까? 요 아들이 이제 이 세로 민자, 천자. 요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이렇게 한 분이 계시고 이런데, 여기서는 지금 여기 사세조, 삼세조 연자 할아버지 자녀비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고. 어, 이런 식으로 어, 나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이자 할아버지는 요 또 자녀가 요래 나눠지. 여기는 자녀가 없고 이런 식으로 다 이 파가 생긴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들이 흔히 말하는 파가 나오는 칠세조, 이제 판사파, 전서파, 실랑파, 한안동파, 이게 다 벼슬이거든요. 도원수파. 우리 기장은, 기장 부산은 거의 이 갈래예요.
음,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아, 아, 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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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세자 아시죠? 뒤주에.
네, 그럼요.
예, 뒤주에서
네. 네. 아, 아, 그랬구나.
음, 지금 자기 아버지 <laughs> 어, 올기 못 지겠다고 그래갖고 전부 다 그때는 이제 삼 대 그, 저 몰살시키거든요.
아, 네. 에, 에, 에.
참수하니까. 그래서 우리 남쪽으로 부가들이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아, 아, 정말요?
울산 이렇게 이래가 저, 어, 어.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아,
그래 지금 여기는 우리 도원수 칠 세조에서 나눠지거든요. 요 칠 세조, 요 할아버지도 이렇게 많아요. 뭐 다 그때 이제 판사 벼슬이 하신 분들인데, 요 이제 육군 참모 총장 이거 이거 다 여기서 나눠요.
음, 음, 음. 아, 되게 파가 많구나.
그래갖고 이제 예, 그때 이거 남아됐다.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우리 이제 십구 세 아까 제가 얘기하죠. 우리 제십 뒤에 산소가 있는데 우리 소자 할아버지가 이 내용을 보면 영종조 시대에 어, 어, 벼슬하셨고, 이 결국은 이제 이모 화면 있잖아요. 사도세자 <laughs> 영조 어명으로 뒤져 죽었는데 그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사도세자 그 뒤주를 지키고 있는 할아버지가 어, 옆쪽으로 이제 몰리 갖고, 어, 예, 저 그 다 남아 이 그때 남쪽으로 온 건지 다 지금 돈수 하, 저 할아버님 저 어, 칠세조 산소는 경기도 있어요.
죽게 돼서, 어, 몰려가지고, 어.
경기도 경기도 광주.
음, 아, 원래 거기가 그거셨군요.
어, 그 지금도 그 산소 거기 있어요.
아,
거기는 음력 시월 일일 되면 그, 그 도원수파 여기 자녀들이, 어, 후손들이 거기 다 와 제를 지내요. 전부.
아,
예, 요 이제 시조공은 음력 삼월 일일 날 전남 화순 예. 그, 어, 예, 있고 고창에 이 세, 삼 세 있고 일, 이 세, 삼, 사 세 거기서 이제 제를 모시고 전국이 다 옵니다.
아, 거기 다 모이세요? 음, 음,
뭐 살아계신 뭐 부장의 회장님은 싹 다 온다고 정진석이.
음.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예, 많이, 많이 오죠.
엄청 많이 오시겠네요.
관광버스가 뭐 쭉.
그니까요.
음.
음,
그래 이제 여기서 이제 십구 세가 할아버지가 이제 우리 여기 입향전화 있잖아요.
네. 아, 여기, 여기. 아, 아, 아.
예, 여기 뭐, 예. 이게 좀 그 당시에 이제 후손들은 살아야 하니까 <laughs> 그냥 남쪽으로 처음에는 이제 울산, 온산, 온산면 이진리에 거기 이제 정착을 하게 되는데, 근데 세대, 시대가 변해가 이제 오일육 군사 쿠데타 일어나고 이래갖고 울산을 공업단지로 개발시켜야 되는데 국가산업단지로 지정을 해버리니까 그 당시에는 뭐, 뭐 군대 총칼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쫓겨나온 거야.
아, 그럼요. 네네. 내려오셨구나. 아, 어, 음. 그럼요. 다 나와야죠. <laughs> 네. 아, 아, 아.
그 당시에 쫓겨나온 기장으로, 온산에 되게 기장으로 쫓겨나온 거라. 그, 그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 요 할아버지 산소는 저희들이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십구 세에서부터 여기서 이 할아버지가 옛날에 이제 좀 예조판서, 어, 어, 했어.
음,
알았어. 요즘 친구 내무부 장관택이지 이래갖고 요 이십삼 세 광주 할아버지가 이렇게 해갖고 이게 보세요. 여기서 할아버지 한 분이잖아요.
네.
이 자식들 보세요. 우리 여기만 해도 이랬는데 여기는 이제 아들만 한 거라.
아,
여기에 보면 딸들 다 있어요. 두 명, 세 명 다 있잖아요. 아들만 놓을 수 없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 이 많은 조건을 우리 상필 선생님을 어디가 찾습니까? 못 찾지.
음.
팔촌, 팔촌이라는 것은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잖아요. 이건 여기서 자식이니까 자식이고 자식, 자식끼리 형제 여기는 사촌이다고. 육촌, 팔촌 엄청나게 갈라지는데 그렇게 해갖고 디엔에이 검사 하신데도 몇 번 해야 돼요. 근데 열 분, 어, 어, 근데 그건 운 좋게 됐지만은 부산에 지금 삼십 년 연생에서 사십 년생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아까 사십 분, 사십 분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나가 거의 구십팔, 구십 대니까 거의 돌아가실 나이가 되는데 그분들을 좀 더 일찍 오셨으면 몰라.
음.
그분들이 얼마 안 계신다고. 그분들 중에 팔촌, 뭐 사촌 이렇게 자꾸 좁혀가기가 좀 희박하다 이 말이잖아요. 뭐 젊은 이제 우리 나이만 돼도 육십 대만 돼도 아직 혈기왕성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검사하면 확률이 높아지는데 얼마 안 남았다 이거지. 삼십 년생하고 사십 년생이. 집에 아버님이 삼십육 년생이거든요. 자자다고.
네, 그 연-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자자. 그러니 아버님이 자자 같으면 여기는 내같이 본자인 확률이 많다 이거지. 추측인데. 집에 아버님 삼십육 년생이니까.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녀분들이 자자.
아버님 삼십육 년생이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구십이죠. 그리고 돌아가시고 다 됐는데 그 부모님 같으면 찾기 힘들지.
아,
내, 내 나이나 됐는데.
Sous un ciel étranger avec un autre nom, je me suis demandé qui suis-je au fond de moi. Une